천오백사 년 칠월 조선의 궁궐에서 한 왕이 이십이 년 만에 어머니의 진실을 알게 됩니다. 내 어머니가 살아계셨다고? 그 순간부터 조선은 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갑자사화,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한 숙청이 시작된 것입니다. 늙은 후궁 두 명은 고문당한 끝에 처형되었고 시신은 찢어져 젓갈로 담겼습니다. 수백 명의 신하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죽은 할머니의 무덤까지 파헤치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인 천오백육 년 구월 새벽 궁궐에서 또다시 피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왕이 쫓겨났습니다. 중종반정이었죠. 조선 역사상 처음으로 반정에 의해 폐위된 왕, 연산군. 오늘 우리는 묻습니다. 연산군은 정말 광기의 폭군이었을까요? 아니면 어머니를 위한 정당한 복수였을까요? 그리고 중종반정은 정의로운 혁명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을 향한 쿠데타였을까요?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으로 그 진실을 추적합니다. 천사백구십사 년 십이월 성종이 서른여덟 세의 나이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십구 세에 세자 이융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조선 제십 대 왕, 연산군의 탄생이었죠. 연산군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실록은 초기 연산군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총명하고 학문을 좋아했으며 활쏘기와 말타기에 능했다. 연산군 일기 초기 기록이죠. 즉위 초기 연산군은 나쁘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신하들의 말에 귀 기울였고 백성을 생각하는 정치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평생 하나의 의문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없었던 것이죠. 실록은 기록합니다. 연산군은 어려서부터 생모에 대해 물어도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았다. 모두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조정의 핵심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대왕대비 인수대비. 연산군의 친할머니이자 폐비 윤씨 사사에 찬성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여전히 궁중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죠. 둘째, 중종반정의 주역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이들은 훗날 연산군을 폐위시킬 핵심 인물들입니다. 아직은 조용히 관직 생활을 하고 있었죠. 셋째, 임사홍과 신숙은 연산군의 측근으로 갑자사화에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천오백사 년 칠월 운명의 날이 찾아옵니다. 천오백사 년 칠월 연산군 십 년이었습니다. 어느 날 연산군은 우연히 어머니의 진실을 알게 됩니다. 실록에는 구체적인 경위가 명확하지 않지만 여러 정황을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임사홍이나 다른 신하가 연산군에게 비밀을 폭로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하, 전하의 생모는 폐비 윤씨였습니다. 이십이 년 전 사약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연산군은 경악했습니다. 무엇?
내 어머니가 있었다고? 왜 아무도 말하지 않았는가? 그는 즉시 조사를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금표에 숨겨져 있던 문서들을 찾아냈습니다. 연산군이 선왕 때의 폐비 사건 기록을 찾아내어 읽었다. 연산군 일기 십 년 칠월의 기록이죠. 그 기록에는 무엇이 적혀 있었을까요? 폐비 윤씨가 독약을 품고 다녔다는 내용, 왕을 저주했다는 내용, 흉악하고 위험한 인물이라는 내용, 그리고 사사 명령서까지. 하지만 연산군은 의문을 품었습니다. 정말 내 어머니가 이런 일을 저질렀는가? 아니면 누군가 모함한 것은 아닌가? 연산군은 당시 사건에 관여했던 사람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후궁 엄씨와 정씨를 불러들였습니다. 실록에는 폐비 윤씨가 이들이 자신을 모함한다는 가짜 투서를 만들었다가 들켰다는 기록이 있었죠. 하지만 연산군은 반대로 생각했습니다. 아니다. 이들이 내 어머니를 모함한 것이다. 그는 두 후궁을 체포했습니다. 또한 당시 폐비 사건에 찬성했던 대신들의 명단을 찾아냈습니다. 윤필상, 한치영, 이세좌 등 수십 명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연산군의 분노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무렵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천오백사 년 십일월 대왕 대비 인수대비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연산군의 친할머니였지만 동시에 어머니 폐비 윤씨의 사사에 찬성했던 인물이었죠. 실록은 기록합니다. 연산군이 인수대비의 장례를 소홀히 치렀다. 심지어 무덤을 파헤치려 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제 연산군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천오백사 년 갑자년, 본격적인 숙청이 시작됩니다. 역사는 이를 갑자사화라고 부릅니다. 연산군의 첫 번째 타깃은 후궁 정씨와 엄씨였습니다. 연산군이 정씨와 엄씨를 국문하여 고문했다. 이들은 폐비를 모함한 죄를 자백했다. 연산군 일기 십 년 십일월의 기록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자백이었을까요? 아니면 고문에 의한 강요된 자백이었을까요? 실록은 명확히 기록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만 적혀 있습니다. 혹독한 고문 끝에 자백했다. 연산군은 두 후궁에게 극형을 내렸습니다. 정씨와 엄씨를 능지처참에 처했다. 시신을 토막 내어 젓갈로 담갔다. 연산군 일기의 기록이죠. 능지처참. 사지를 찢어 죽이는 극형입니다. 그것도 모자라 시신을 젓갈로 만들었다는 것은 역사적으로도 매우 드문 잔혹한 처벌이었습니다. 하지만 연산군의 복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타깃은 당시 폐비 사건에 찬성했던 대신들이었습니다. 연산군이 명단을 작성하게 하여 관련자들을 모두 체포하라 명했다. 이미 죽은 자는 부관 참시하고 살아있는 자는 국문하여 처벌하라. 연산군 일기 십 년 기록입니다. 부관 참시. 이미 죽은 사람의 무덤을 파헤쳐 시신을 욕보이는 형벌이죠. 윤필상, 한치영, 어세겸, 권주 등이 부관 참시되었습니다. 이세좌는 이미 죽었지만 그의 자손들까지 처벌받았습니다. 살아있던 신하들은 더욱 비참했습니다. 윤탁로, 어유소 등을 국문하여 장형 백 대를 때린 후 참수했다. 그 가족들도 노비로 만들거나 유배 보냈다. 갑자사화로 처형된 사람의 수는 실록에 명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직접 처형된 인원만 수십 명, 연좌제로 처벌받은 인원까지 합치면 수백 명으로 추정합니다. 세 번째 타깃은 사관들이었습니다. 연산군은 의문을 품었습니다. 실록에 내 어머니에 대한 기록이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써있다. 혹시 사관들이 거짓으로 기록한 것은 아닌가? 그는 충격적인 명령을 내렸습니다. 연산군이 사초를 모두 가져오라 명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읽겠다고 했다. 사초는 사관들이 작성하는 원본 기록입니다. 왕이라도 볼 수 없는 것이 원칙이었죠. 이것이 역사 기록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장치였습니다. 하지만 연산군은 이 원칙을 무너뜨렸습니다. 연산군이 사초를 읽고 자신에 대해 비판적으로 쓴 사관들을 찾아내어 처벌했다. 김일손, 권오복, 권경유 등이 처형되었다. 연산군 일기의 기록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역사기록 시스템 자체를 파괴하는 행위였죠. 그런데 갑자사화 이후 연산군은 더욱 변해갔습니다. 연산군이 점점 정사를 돌보지 않고 향락에 빠졌다. 매일 연회를 열고 기생들을 불러들였다. 천오백오 년 연산군은 충격적인 명령을 내렸습니다. 전국의 민가에서 젊고 아름다운 여자들을 뽑아 궁궐로 데려오라 명했다. 이를 채홍사라고 불렀다. 채홍사. 문자 그대로 아름다운 것을 채집하는 사신이라는 뜻입니다. 전국에서 강제로 여자들을 뽑아온 것이죠. 백성들의 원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연산군은 궁궐을 확장하기 위해 백성들의 집을 강제로 철거했습니다. 성균관을 없애고 그 자리에 놀이터를 만들었다. 학문의 전당을 유흥의 장소로 바꾼 것이다. 신하들이 간언했지만 연산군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간언하는 신하들을 처벌했습니다. 천오백육 년 구월, 연산군 십이 년이었습니다. 조정의 분위기는 극도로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갑자사화로 수많은 신하들이 목숨을 잃었고 살아남은 신하들도 언제 화를 입을지 몰라 두려워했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등 훈구파 대신들이 비밀리에 만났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나라가 망합니다. 연산군을 폐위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왕을 폐위할 수 있단 말입니까? 반정입니다. 새로운 왕을 옹립해야 합니다. 그들이 주목한 인물은 진성대군 이역이었습니다. 성종의 둘째 아들로 연산군의 이복 동생이었죠. 진성대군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진성대군은 온화하고 신중한 성품이었다. 학문을 좋아하고 신하들의 말을 잘 들었다. 중종실록의 기록이죠. 박원종은 진성대군을 비밀리에 만났습니다. 대군마마, 나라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대군마마께서 왕위에 오르셔야 합니다. 하지만 진성대군은 망설였습니다. 형을 배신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죠. 진성대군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어찌 형을 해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박원종 등이 계속 설득했다. 결국 진성대군은 동의했습니다. 나라를 위한 결단이었죠. 천오백육 년 구월 이일 새벽이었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이 군사를 이끌고 궁궐로 진입했습니다. 박원종 등이 삼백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광화문으로 들어갔다. 궁궐의 내시와 무사들이 저항했으나 금방 제압당했다. 중종실록 일 년 구월의 기록이죠. 연산군은 술에 취해 자고 있었습니다. 전날 밤 연회를 열었기 때문이죠. 박원종이 연산군의 침전에 들어갔습니다. 박원종이 연산군을 깨워 말했다. 전하, 신하들이 전하를 폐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순순히 따르십시오. 연산군은 경악했습니다. 무엇? 감히 나를 폐위한다고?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이 끝난 상태였습니다. 궁궐은 반정군이 장악했고 연산군의 측근들은 모두 체포되거나 도망쳤습니다. 연산군을 폐하여 서인으로 삼고 강화도로 유배 보냈다. 진성대군이 왕위에 올랐으니 이가 중종이다. 중종실록 일 년 구월 이일의 기록이죠. 조선 역사상 처음으로 반정에 의해 왕이 폐위된 순간이었습니다. 연산군은 강화도로 유배되었습니다. 연산군이 강화도로 가는 배 위에서 통곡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런 일을 당하는가. 그리고 두 달 후인 천오백육 년 십일월 연산군은 강화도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나이 겨우 삼십일 세였습니다. 연산군이 강화도에서 병으로 죽었다. 중종실록 일 년 십일월의 기록이죠. 하지만 많은 학자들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정말 병으로 죽었을까?
아니면 살해당한 것은 아닐까? 실록은 명확한 답을 주지 않습니다. 중종반정 이후 조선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먼저 연산군의 측근들이 모두 처벌받았습니다. 임사홍, 신수근 등 연산군의 측근들을 능지처참에 처했다. 그들의 가족들도 연좌제로 처벌받았다. 또한 갑자사화 때 억울하게 죽은 신하들을 복권시켰습니다. 윤필상, 한치영 등을 신원하고 관직을 회복시켰다. 그들의 자손들도 사면했다. 그리고 폐비 윤씨에 대한 처우도 다시 바뀌었습니다. 연산군이 추존한 제헌왕후의 호칭을 다시 박탈했다. 폐비 윤씨로 되돌렸다. 하지만 무덤은 파괴하지 않았다. 중종은 어떤 왕이었을까요? 중종은 신중하고 겸손한 성품이었다. 신하들의 말을 잘 들었고 학문을 장려했다. 하지만 중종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반정공신들의 힘이 너무 강했던 것이죠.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등 반정공신들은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왕은 그들의 눈치를 봐야 했죠. 중종이 이 신하들에게 말했다. 과인이 덕이 부족하여 여러분의 도움으로 왕위에 올랐으니 항상 두렵고 조심스럽다. 중종실록의 기록입니다. 이것은 겸손한 말처럼 들리지만 동시에 왕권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학계의 견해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갑자사화는 정당한 복수였을까요? 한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연산군의 어머니가 억울하게 죽었다면 연산군이 복수하는 것은 효의 실천이다. 유교 사회에서 부모의 원수를 갚는 것은 당연한 의무였다. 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설령 폐비 윤씨가 억울하게 죽었다 해도 그렇게 많은 사람을 잔혹하게 죽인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 특히 이미 죽은 사람의 무덤을 파헤친 것은 과도했다. 실록의 기록을 보면 어떨까요? 성종실록에는 폐비 윤씨가 정말로 위험한 인물이었다는 구체적인 증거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독약, 주술서, 왕에 대한 폭언 등이죠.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폐비와 사사는 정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거짓이라면 연산군의 복수는 정당성을 갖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진실을 확실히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중종반정은 정의로운 혁명이었을까요? 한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연산군은 폭군이었다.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을 죽였고 백성들을 괴롭혔다. 그를 폐위시킨 것은 정의로운 일이었다. 실제로 실록에는 연산군의 폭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갑자사화, 채용사, 궁궐 확장, 백성들의 고통 등이죠. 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중종반정은 결국 권력 투쟁이었다. 훈구파 대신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왕을 갈아치운 것이다. 실제로 중종실록을 보면 반정 이후 박원종 등 공신들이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다는 기록이 많이 나옵니다. 세 번째 질문. 연산군은 정말 광기의 폭군이었을까요? 전통적인 해석은 명확합니다. 연산군은 조선 최악의 폭군이었다. 어머니의 복수를 명분으로 무고한 사람들을 학살했고 결국 자신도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하지만 일부 학자들은 다른 시각을 제시합니다. 연산군은 어쩌면 희생자였을지도 모른다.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에 대한 진실을 숨긴 채 자랐고 진실을 알았을 때는 이미 정신적으로 무너진 상태였다. 갑자사화는 트라우마의 폭발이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흥미로운 해석입니다. 어머니를 잃은 상처, 그리고 진실을 숨긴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신감. 이것이 연산군을 광기로 몰아갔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의 폭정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갑자 사화와 중종반정, 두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첫째, 복수는 또 다른 비극을 낳는다는 것입니다. 연산군은 어머니의 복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수백 명이 죽었고 결국 자신도 폐위되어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폐비 윤씨의 비극이 연산군의 비극으로 이어졌고 연산군의 폭정이 중종반정으로 이어졌습니다. 비극의 연쇄였죠. 둘째, 권력은 정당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연산군은 정당한 왕이었지만 폭정으로 인해 정당성을 잃었습니다. 결국 신하들에게 버림받았죠. 반대로 중종은 반정으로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정당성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평생 반정공신들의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셋째, 역사 기록의 중요성입니다. 갑자사화의 가장 큰 피해는 사초 열람 사건이었습니다. 연산군이 사초를 읽고 사관들을 처벌하면서 역사 기록의 독립성이 무너졌습니다. 다행히 중종 때 이 시스템이 다시 회복되었지만 한번 무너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넷째, 진실은 숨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종과 신하들은 폐비 윤씨의 진실을 연산군에게 숨겼습니다. 하지만 결국 진실은 드러났고 그 대가는 참혹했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연산군에게 진실을 알려주고 치유의 시간을 주었다면 어땠을까요? 갑자사화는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이 사건들을 기억해야 할까요? 연산군을 단순히 폭군으로만 기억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잃은 아들이었고 진실을 숨긴 채 자란 희생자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의 폭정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그의 복수 때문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중종반정을 정의로운 혁명으로만 기억하는 것도 조심스럽습니다. 그것은 동시에 권력을 향한 쿠데타이기도 했습니다. 역사는 흑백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선과 악, 정의와 불의가 뒤섞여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여러 시각에서 역사를 바라보고 그 속에서 교훈을 찾는 것입니다. 갑자 사화와 중종반정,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복수는 정당화될 수 있는가? 권력은 어떻게 행사되어야 하는가? 이 질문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지금까지 갑자사화와 중종반정의 이야기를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을 중심으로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은 모두 연산군 일기와 중종실록에 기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연산군은 천오백육 년 십일월 강화도에서 서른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무덤은 서울 도봉구에 있으며 왕릉이 아닌 묘로 격하되어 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중종시대의 또 다른 비극, 조광조와 기묘사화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